안녕하십니까, 글로벌스타입니다. 네, 시빅코인이 토요일 오후인데요. 시빅코인이 거래량을 폭증을 시키면서 한 차례 시세를 크게 낸 이후에 예, 눌림목을 깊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시빅은 네, 바이낸스, 코베, 오케이, 이엑스, 업비트 등등에 상장된 네, 글로벌 거래소에 거의 다 상장된 좀 많이 알려진 코인이고요. 시총은 중형 어, 코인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한 이천억대 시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기술적으로는 그 왼쪽에서부터 이제 하락한 이후에 의미 있는 조정, 예, 그리고 연속적으로 만들어낸 하락폭의 첫 번째 이삼육짜리를 일단 기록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이삼육짜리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그 눌림목이 좀 센 거고요. 하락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되다가 어, 팝업을 했기 때문에, 즉 상단을 뚫는 상승 reversal을 만들었기 때문에 네, 이번 어, 상승 자체가 끝이 아니고, 네, 그 뭐랄까요, 초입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한번 올리고 깊은 눌림목 이후에 한 차례의 N자형 상승이 더 진행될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따라서 예, 이제 워낙 오늘 그 움직임이 세니까 예, 피보나치 비율로 볼 때 아, 가장 최근에 바닥스 올렸던 폭에 예, 현재 이제 오십 퍼센트 지점에 와 있는데요. 네, 색깔 바꿔서 한 여기 오십에서 한 육일팔 범위가 재매수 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오십, 오십 퍼센트짜리가 백팔십칠 원인데 요즘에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좀 있어요. 예, 지금 아, 김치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요 며칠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 네, 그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뭐 지금 방금 업비트에는 뭐 입금량이 많이 너무 늘었다. 예, 아마 그, 어, 뭐랄까요, 김치 프리미엄을 포함해서 단기 팝업 되니까 입금되고 아마 매물을 내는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이제 상승이 시종, 시, 어, 뭐랄까, 시동된 종목은 네, 지지선에서 아마 지지가 딱 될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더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 오십 퍼센트짜리니까 어, 백팔십칠 원부터 뭐 육일팔짜리가 백육십오 원 정도 돼요. 백육십사 원. 여기 이 부분에서는 다시 재매수를 해서, 해서 짧게 보시는 분들은 뭐 한 이백십 원 정도, 짧게 보시는 분들은, 네, 조금 뭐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분들은 이백삼십 원, 네, 이 정도 수준까지의 단기 반등을 노릴 수도 있고요. 예, 조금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익스텐션 값으로 해서 N자형 모델이 예, 이렇게 형성이 된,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N자형 모델 형태로 갈 경우에 아, 대략 한 삼백육십 원, 삼백칠십 원 이 정도 수준까지도 네, 십이월 중순, 뭐 좀 늦으면 일월 초, 네, 그 정도 수준까지의 어, 상-, 반등 가능성을 우리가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다만 이렇게 여러분들 강하게 이렇게, 이렇게 저 rejection이 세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세게 나온 경우에는 여기서 바닥 다지기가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 예, 시간이 뭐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급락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올리고 이렇게 누르고 요, 요런, 요런 아마 그 바닥 다지기 과정을 좀 거친 후에 저점과 고점을 다시 이렇게 높이면서 추세를 형성하고 재반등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번 주말 사이에 빠른 반등을 음, 줄 수도 있지만, 예, 다음 주를 노려야 될 가능성이 예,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시빅 어쨌든 거래량을 한번 폭증시켰기 때문에 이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이 거래량을 폭증시키고 위에서 이제 어, 약간 한, 한 차례 sell-off를 만든 흐름이잖아요. 근데 이게 끝이 절대 아니다. 예, 어떤 어, 상승 파동 중에서 예, 벌어지는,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제 조그만 프랙탈로 보면 이런 거죠. 여기서 여기를 이제 큰 그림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여기를. 예, 그러면 이렇게 폭등을 빡 한번 하고 급락을 시키면서 아마 여기서 여기도 여러분 대략 한번 피보나치 어, 한번 비율로 재보면 여기서 요만큼이 조금만, 결국은 뭐냐면 큰 거와 작은 거는 동일합니다. 여러분. 큰 거와 작은 거는 예, 여기서 구십팔에서 예를 들면 백삼십 원까지 상승하고 대략 한 예, 육일팔 수준까지 왔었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추세를 위로 만든 것처럼 예, 패턴은 여전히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요거를 확대해 보면, 따지고 보면 여러분 요, 요건 거예요. 그죠? 예, 요건 거니까. 그래서 이제 서두르지 말고 차근히 이 오십 퍼센트 육일팔 어, 되돌림 자리 그 범위에서의 눌림목 매수 전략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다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추세를 바로 이렇게 V자로 확 돌리기는 어렵다. sell-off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좀 이렇게 끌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단기 전략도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그렇게 대응을 하시길 바-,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